자, 사고 패턴은
네.
사고 패턴도 여러 가지 방향으로 볼 수가 있어. 근데 그 중에서 한 파트로 뭐가 있느냐? 이게 여러 파트로 나눠질 수가 있는 거야.
네.
근데 그 중에 한 파트가 일원론적인 사고와 이원론적인 사고가 있어.
네.
<clears throat> 이원론적인 사고를 다시 얘기하면은 이분법적인 사고라고 보면 돼.
2분, 음,
이분법적. 둘로 나눠서 보는 거죠?
네.
어떤 거예요? 선과 악, 흑백, 응?
네.
또 싫어 좋아, 또 이런 식 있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세상의 사물을 둘로 나누어서 보는 거야. 일원론적인 사고라는 거는 어떤 거겠어요?
음, 모르겠어요.
원래 동양의 전통적인 사고는 일원론적인 사고라고.
음,
어떤 하나에서 수많은 것들이 나오지만 이것들이 끊임없이 여러 가지로 나오지만 결국에 가면은 다시 하나로 돌아온다는 거죠.
음,
만리기종이다 하듯이.
네.
이 안에서는 선도 악도 분명하게 나누어지지가 않는 거야. 흑도 백도 아니야. 자, 우리 색만 봐도 그런 거야. 세상의 색이 흑백이에요? 총천연색이죠? 그렇죠?
네.
근데 우리가 그거를 흑백으로 나누어서 봐야 돼요. 재미있는 게 우리가 낮과 밤이 있고 음과 양이 있다고 해도 이분법적인 사고에서는 음과 양은 양이요 음이야. 그지?
네.
양은 양이고 음은 음이야.
네.
근데 일원론적인 사고에서는 이렇게 그린단 말이야.
네.
그러고서는 양이야 음인데 이렇게 딱 잘라놨어?
음,
아니죠. 이렇게 그리면 조금 이상하네. 좀 편안하게 이렇게 그릴까? 그치?
네.
근데 일원론적인 사고에서 뭐라고 해요? 양 속에도 음이 있고 음 속에도 양이 있다고 하는 거지?
네.
응?
이분법에서요?
아니, 일원론적인 사고에서는.
아, 네.
이분법 사고에서는 양은 양일 뿐이고 음은 음일 뿐이야.
네.
좋은 건 좋은 거고 싫은 건 싫은 거야. 이러한 사고란 말이야.
네.
근데 일원론적인 사고에서는 양 속에도 음이 있고 음 속에도 양이 있는 거야. 이분법적 사고에서는 선은 선이요 악은 악인 거야.
네.
근데 일원론적인 사고에는 선이 악이 될 수도 있고 악이 선이 될 수도 있는 거야.
네.
끊임없이 변화하며 어떤 것이 나타났다가 다시 또 변화하면서 모여서 결국 하나로 간다는 거야. 화는 화요, 복은 복인 거야. 이분법적 사고에서는.
네.
일원론적인 사고에서는 화가 복이 될 수도 있고 복이 화가 될 수도 있는 거야. 새옹지마처럼.
네.
응? 이해가 가나요?
네.
그런데 전통적인 사고는 이런 사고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런데 해방 이후 또는 좀 그 전부터도 되겠지만은 서양 문물이 쏟아지면서 우리는 이분법적인 사고에 아주 익숙해진 거야.
음,
그러다 보니까 선악, 흑백, 적과 동지, 적 아니면 동지야, 동지 아니면 다 적이야.
네.
잘했냐 못했냐, 잘한 자냐 못한 자냐, 잘난 자냐 못난 자냐, 이렇게 구분한단 말이야. 이렇게 구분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 많은 오류가 발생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나한테 배우는 사람들에게 그런 얘기를 해. 이런 이분법적인 사고 하지 마세요. 응? 가급적이면 좀 일원론적으로 사고를 하면 좋겠어요. 근데 그거 사고를 하라면 너무 어려워해. 그렇죠?
그래서 내가 하는 얘기가 최소한 호불호는 치우세요. 싫어 좋아하는 그런 얘기를 해요. 최소한 호불호는 치워라. 왜? 사람들이 너무 호불호에 민감해 있어. 근데 내가 살아가다 보면 말이에요. 살아가다 보면 날이 가면 갈수록 내가 좋아하는 건 줄어들고 싫어하는 거는 많아지는 거야.
네.
그리고 묘하게도 내가 좋아하는 게 나한테 삶에 도움은 잘 안 돼. 응? 그러니 사물을 바라볼 때 흑백으로 바라보려 하지 말아라. 세상은 총천연색인데 왜 흑백으로 보냐. 정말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색을 가지고 있는 건데 그거를 흑백으로 바라보고 내가 호불호로 이건 좋고 이건 싫고 이건 좋고 이건 싫고 한다는 얘기야. 피곤해요, 안 해요? 피곤해지고 갈등이 너무 많아지는 거야. 저 사람은 좋고 이 사람은 싫고, 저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고 이 사람은 문제 있는 사람이고. 아니에요. 살펴보면 괜찮은 사람 중에서도 문제가 발견되는 거고, 문제 있는 사람 중에서도 괜찮은 모습도 발견되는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그런데 그거를 그렇게 나누는 어리석음을 갖는 거야. 응? 이렇게 가면은 정말 힘들다. 날이 가면 갈수록 싫은 거는 갈수록 많아질 것이요, 좋은 거는 자꾸 줄어들어가. 그리고 그 좋은 거는 내 삶에 별로 유익하지도 않아. 내가 좋아하는 것만 먹으니까 어떻게 돼? 몸은 병들어. 단 거, 매운 거 이런 것만 먹다가. 내가 싫어하는 운동을 싫어하니까 안 하게 돼. 그렇죠. 사람을 만나는 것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만나려니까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거나 편협해지거나 아주 극소수가 돼버려요. 조금만 싫어져도 나는 그 사람을 치워버리거든. 누가 뭔 얘기를 해도 내 기분에 맞는 거, 좋은 것만 들으려고 그러고 기분에 안 맞는 거 안 들으려고 해. 왜? 호불호가 그런 걸 만들어가.
근데 내가 살아보면 말이에요.
네.
인생을 살아보면은 하나부터 10가지가 있다고 그래 놓으면은 내가 원하는 한 개를 얻기 위해서는 싫어하는 9개를 해야 되는 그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런 거 많죠? 내가 직장에 가서 월급을 받으려면 월급 받는 거 하나를 위해서, 그 좋은 거 하나를 위해서 싫어하는 10가지 일, 9가지 일을 해야 되는 거야. 내가 시험에 붙으려면 붙는 하나의 기쁨을 위해 가지고 싫어하는 9가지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이걸 호불호로 나눠 놓으면은 싫어하는 것들이 돼버려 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나는 하나의 좋은 걸 위해서 싫어하는 9가지를 어떻게 해야 돼? 마지못해서 해야지?
네.
억지로 해야지? 힘들어 안 힘들어?
힘들어요.
더 힘든 게 되는 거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것에 빠져버린다는 거야. 그 이유가 어디에 있어? 호불호에 있는 거야. 나는 맨날 집에서 편안히 놀고 싶어. 누가 나한테 잔소리도 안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또 돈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 이거 웃기는 거죠.
네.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어떻게 해? 직장을 다녀. 다니기 싫은 직장을 억지로 다녀. 아, 인생이 얼마나 고달퍼. 응? 이래야 돼요? 아닌 거야. 나도 모르게 사고를 이분법적으로 하다 보면 그러한 어리석음에 빠져버린다는 거야.
음.
그래서 그런 말을 해. 일원론적인 사고는 쉽지 않다면은 그건 못하더라도 그럼 최소한 호불호만큼은 치우세요. 그리고 흑백으로 분리하는 것만큼은 치웠으면 좋겠어요. 그 대신에 다른 이분법을 가르쳐 줄게요. 응?
네.
그게 뭐야? 필요성의 여부야. 필요성의 여부야. 자, 필요하냐? 불필요하냐야.
이때 필요성의 여부는 내 삶에, 내 인생에 이게 필요한 거냐, 불필요한 거냐, 이렇게 봐라. 응?
네.
그래서 필요하다면은 적극적으로 열심히 해라. 불필요하면 하지 마라. 차라리 같은 이분법으로 나눠도 이런 식으로 나누면 좀 인생에 좀 많이 도움이 돼. 이게 필요한 거예요? 불필요한 거예요? 굳이 이분법으로 나눈다면, 응?
네.
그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제 내가 삶으로 호흡으로 해서 필요성의 여부로 보는 거야. 내가 채소를 먹는 게 필요한 거야? 불필요한 거야? 필요한 거다. 그러면 그걸 먹는 거야. 내가 고기를 많이 먹는 게 필요한 거야? 불필요한 거야? 그건 불필요한 게 돼. 건강에 안 좋으니까. 그래서 뭐 고기라든가 햄버거라든가 그러면 그걸 줄여가거나 덜 먹거나 적절한 만큼만 먹으면 되겠죠. 일도 똑같아. 내가 일을 하는 게 필요한 거야? 직장 다니면서 일하는 게 필요한 거야? 불필요한 거야? 필요한 거죠. 이왕 필요한 거면은 열심히 해라. 적극적으로 해라. 누구를 위해서? 회사를 위해서? 그런가요?
잠시만요.
회사 이전에 먼저 자기를 위해서다. 왜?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면은 좀 재미있어지거든.
네.
좀 흥미로워지거든. 좀 즐거워지거든. 그리고 결과도 좀 유리한 결과 나기가 그런 확률이 커지는 거죠.
네.
그래서 내가 즐거워지고 내가 불행해지지 않는 거야. 그런데 그게 회사에도 도움이 되면 더 좋겠죠. 나는 내가 이런 일 피하지 못하고 어차피 해야 할 일이라면 적극적으로 하란 말이 있죠, 세상에.
네.
난 그걸 해봤어. 해보니까 말이야, 내가 피할 수 없는 거다라면 정말 적극적으로 열심히 해봤어. 어떤 결과가 일어나는지 알아요?
정말 내 능력을 늘려주는 거는 하기 싫은 일이지만 그 일을 열심히 했을 때 내 능력이 늘어나더라고. 내가 좋아하는 일에서 능력이 늘어나는 게 하나라면은 싫어하는 일 또는 좀 버거운 일 이런 데 이걸 열심히 해가지고 그 속에서 생산되는 능력은 3개, 4개더라는 얘기야. 그리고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 그 속에도 재미가 있다는 걸 발견을 해. 때로는 굉장한 성취감을 느끼기도 하고, 때로는 새로운 분야를 내가 익숙하게 만드는 것도 되는 거야. 심지어 싫어하는 사람을 만나서 일을 잘 끌어가는 것도 굉장히 흥미로워지는 거야. 정말 내 능력은 여기서 크다라는 얘기야. 그럼 어떻게 가? 사물을 이식으로 바라보라는 거야. 그래서 불필요하면 하지 마. 이걸 내 욕구에 끌려다니는 게 아닌 거야. 응? 이거 필요한 거면 해야지. 이왕 하는 거면. 마지못해서 하면 너무 고통스럽잖아. 그렇죠? 마음도 하나도 안 편안하잖아. 시원하게 기꺼이 적극적으로 해버리는 거야. 이렇게 가라. 필요성의 여부. 내게서 온갖 생각이 일어나도 마찬가지인 거죠? 이게 필요한 거야, 안 필요한 거야? 필요한 거면 적극적으로 해라. 아, 이게 필요치 않다 싶으면 때려치워야지. 이게 차라리 삶에 유익하다. 사람을 나누는 것도 싫어 좋아로 나누려 하지 말아라. 잘했냐 못했냐 나누지 말아라. 그렇게 단순하게 나누다 보면 드러난 표피적인 것만 보고 분석을 해. 한 사람 속에는 못하는 부분도 있고 잘하는 부분도 있는 거고, 좋은 부분도 있고 안 좋은 부분도 있는 거고, 또 인간이 얼마나 변화무쌍해. 기분 따라서, 감정 따라서, 욕망 따라서. 그렇죠?
네.
어떤 때 굉장히 좋은 모습이다, 어떤 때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이 되기도 하는 거. 그런 사람을 어떻게 이분법으로 딱 나눠서 보느냐는 거야. 응? 사람들 속에는 온갖 모습이 다 있는 거고, 그 속에서 어떤 상황에서 어떤 모습이 드러나느냐가 좀 다를 뿐이죠. 좀 넓게 여유롭게 볼 수 있어야 되거든. 최소한 흑백이 아니라 총천연색으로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렇게 보려고 노력해봐. 그리고 굳이 이분법으로 나누면 필요성의 여부로 나누라. 응?
다만 필요성의 여부를 나눌 때도 나는 뭐야? 내 삶, 내 인생 전체에 필요하냐 안 필요하냐는 거야. 지금 기분에 따라 필요성을 따지면은 내 욕구에 끌려가는 거죠. 항상 내 삶, 내 인생 전체 속에서 지금 이 부분이 필요한 거냐 안 필요한 거냐. 이렇게 들어가면은 훨씬 더 좀 나아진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앞으로 이분법적인 사고를 자기가 경계해봐. 사실 수많은 부정적인 생각들도 이분법적 사고에서 출발하는 게 굉장히 많아. 응? 그런데 내가 부정과 긍정을 놓고 보면 어느 쪽이 끌리겠어? 부정이 끌려. 부정이 현실적인 것 같은 거야. 내가 미래가 생각을 해봐요. 내 미래가 이분법적으로 밝다, 어둡다. 희망사항은 밝게 가고 싶죠. 그런데 내 심정적으로 어느 쪽으로 확률이 높아? 온갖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확률이 일로 높아. 내가 이분법을 사고하면은 밝은 미래를 내 마음에 품기가 쉽지 않죠. 그게 이분법이야. 어떤 사람, 나 밝은 쪽으로 보는데요. 근데 무의식적으로는 어둡게 보고 있어. 왜? 내가 늙으면은 병들 거고, 뭐 할 거고, 뭐 할 거고, 뭐 할 거고. 또 언제 무슨 일이 닥칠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난 지금 돈 열심히 모아놔야 돼. 돈만이 나를 지켜줄 거야. 그러죠? 그러면서 현재를 잊어버려, 또 이번에는. 돈에 묶여서. 그런 식으로. 무슨 일이 닥칠지 모르니까 미래는 확률적으로 어둡다고 여기는 거야. 그렇게 가야 돼? 이분법으로 사고하면 여기를 못 벗어나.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분법적인 사고를 최대한 경계해라. 그리고 이제 다른 눈으로 보려고 해봐. 처음에 그 쉽지는 않을 거야. 하지만 흑백이 아니고 총천연색이잖아. 그리고 모든 거 변화무쌍하잖아. 그걸 다시 흥미롭게 보고 넓게 보고 이렇게 볼 줄 아는 눈을 가져가야 돼.
응? 사람을 믿느냐 안 믿느냐 똑같아. 세상에 믿을 사람이 어디 있고 못 믿을 사람이 또 어디 있어. 응?
네.
자기가 나라는 존재가 필요로 하면은 다가와서 배우는 것이고, 나라는 존재가 불필요하면은 가면 되는 것인 거예요. 그렇죠?